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아이방에서 나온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 수 있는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요술 같은 연필 모양은 책도 읽어주고 자세한 설명도 해준답니다. 자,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119죠? 여기 불이 났어요. 도와주세요. 나는 소방차. 불이 난 곳에 불을 끄러 어디든 달려가지. 나는 사다리 소방차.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을 구조할 수 있어요. 사다리 소방차도 뒤따라 출동했어요. 드디어 불이 난 곳에 도착했어요. 불이 난 곳에 재빨리 물을 뿌려요. 길쭉길쭉 사다리 소방차가 친구들을 구해내요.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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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그때 구급차가 달려왔어요. 얘야, 많이 아프니? 병원에 가면 금방 나을 거야. 얘야, 많이 아프니? 병원에 가면 금방 나을 거야. 빨리 출동 준비하자. 소방차가 잠시 쉬고 있을 때였어요. 엥! 엥! 또다시 소방차가 출동했어요. 비행기에서 불이 났죠. 조금만 더 힘을 내자. 더 힘센 물 호스가 필요해. 소방차가 온 힘을 다해 물을 뿌렸죠.
불이 나면 소중한 것이 불에 타서 없어져요.
소방차 옆에는 용감한 소방관 아저씨도 있어요.
어땠어요? 책도 보고 소방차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바퀴가 있어서 굴러도 간답니다. 신기하죠?